할렐루야. <clears throat> 금요 예배를 오늘 좀 일찍 좀 영상을 찍고 볼일 있어가지고요. 네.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에베소서가 6장이 마지막 끝이 나네요. 성도들의 가정과 사회에서의 삶, 또 영적 전쟁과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내용입니다. 우리 바울 서신을 보면은 항상 앞쪽에는 교리 부분과 뒤에는 또 성도의 삶에 대한 권면, 윤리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성도의 가정과 사회의 삶에 대해서 내용이 좀 나오는데요. 1에서 4절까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네 자녀들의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 자녀와 부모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은 단순한 인간의 복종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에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10계명에서 5계명에서 부모 공경인데, 부모 공경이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되어 있다. 자, 그리고 또 부모에게는 또 노엽게 하지 말라고 또 권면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거죠. 부모의 권위가 마구잡이로 하는 게 아니고요. 주의 교훈과 훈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되고요. 또 가정이 신앙교육의 중요한 기관으로서 여겨지며 부모의 신앙교육을 책임집니다. <clears throat> 저도 자녀를 키우지만은 앞에서 뭐라 따박따박 할 게 아니고요. 예.
자녀들은 부모의 신앙관을 봅니다. 신앙관이라면요, 입으로 하는 신앙관 말고요, 뒤를 봅니다. 뒤를 본다면 그의 발걸음과 그의 행위를 봅니다. 자녀들은 그걸 보고 배웁니다. 입만 보고 배우는 게 아니고요. 예. 6장 5절에서 9절. 종들아, 두려워하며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의 상전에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라. 눈가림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처럼 마음으로 하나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로 너희가 앎이라. 요새는 뭐 종상전 이런 사이는 없지만요. 뭐 아직도 있는 나라도 있는가 본데 대부분 이제 거의 없어지잖아요. 단 우리가 또 이런 건 있어요. 직장의 있는 관계, 종업원과 또 근로자의 관계, 사용자와 종업원의 관계죠. 예, 근로자의 관계죠. 이런 부분에서 또 이렇게 서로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나아가기를 강구합니다. 또 이런 부분에서 단순한 주종의 관계를 뛰어넘어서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노동윤리를 강조하는. 그래 저도 그 일터교회도 만들어보고 했죠. 그 가운데 또 참 사람을 섬긴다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또 대가 지불할 만큼 뭔가 생산이 있어야 되는데 생산이 안 되고 그러면은 돈은 나가죠. <laughs> 사람이 또 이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눈가림만 하지 말고 라는 표현은 사람의 눈치를 보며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일해라는 거죠. 상전에게는 이제 고용주죠. 사용자로 표현합니다. 상전은 위협을 그치라고 경고하고 사람 앞에서 주인과 종의 동등한 위치를 상기시켜야 됩니다. 예.
이런 부분은 칼빈의 직업 소명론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러한 가르침을 배경으로 아까 주종의 관계에 가르침 배경으로 직업을 소명을 강조하며 모든 직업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 부르심 속에. 예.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간다는 건요, 정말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그 일을 통하여 이웃에 또 봉사하고 그 일을 통하여 또 가정에 축복이 그래서 필요한 물질도 또 공급되기를 간구합니다. 예. 에베소 6장 10에서 20절 이 본문은 영적 전쟁과 하나님 전신갑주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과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권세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를 능히 대적하고 모든 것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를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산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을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단순히 사물에 대해서 느끼는 것이 그 사물과의 싸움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육이고요. 뒤에 있는 것이 영이 있습니다. 영. 지금 공중권세 잡은 자가 실제적으로 사람이나 정치나 또 기관이나 이것을 나라나 자꾸 흔들 수가 있습니다. 예, 공산주의는 어마어마한 큰 영적인 악한 영이 들어서서 끌고 가잖아요. 또 사람한테 그렇고 또 기관한테도 그렇고 이 악한 영에 사로잡히면 그런 상당히 이런 성령과 악령의 마찰로 인해서 대단한 것이 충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악령과의 마찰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까에 대한 부분이 13절부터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전신갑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런 영적 전쟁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대한민국에도 우리가 우파네 좌파네 이러면서 지금 있잖아요. 좌파는 철저하게 그 안에 내용을 분석해 보면요, 비성경적입니다. 비성경적. 예. 그 좌파의 동성애를 좋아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성경적이지 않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교과서에 많이 올리죠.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마찰이 많습니다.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13절에서 17절까지 자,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를 견고히 붙잡고요. 의의 흉배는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사단을 고소를 막죠. 평안의 복음의 신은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요. 믿음의 방패는 사탄이 공격하던 의심, 시험, 정죄를 막아내고요. 구원의 투구는 구원의 확신을 마음을 보호하고요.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영적 전쟁에 승리합니다. 예.
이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성경 중심이다. 성경 중심의 영적 전쟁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경험이나 신비주의 체험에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개혁주의는요, 이런 신비주의 부분보다 그리스도 말씀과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마지막 18절에서 20절까지 모든 기도와 읽었죠. 예, 성령 안에 기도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거든요. 성령 안에 기도하며 깨 있어야 하죠. 깨 있어야 되고, 기도는 영적 전쟁에서 필요한 무기이며 하나님께 의존하는 신앙을 나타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담대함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하고 있죠. 그래요. <clears throat> 저도 이 장평사랑교회라고 제가 교회를 세우고, 사실 어떤 교회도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거예요. 아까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세상에는 악한 영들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상 권세를 끼고 있는데 오직 이길 곳은요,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만 성도가 그 성령 안에 머물 수 있는 겁니다. 피할 곳은 교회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탄의 권세를 깬다고 표현하잖아요. 마지막 21절에서 24절까지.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에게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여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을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위하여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바울은 두기고를 보내 자신의 사정을 알리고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마지막으로 평강, 사랑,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에게 함께할 것을 기원하며 편지를 마무리 짓죠. 바울을 이렇게 보면요, 사역을 팀워크 사역을 했어요. 혼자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물론 자기도 위에 선배를 통하여 자기가 등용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자기 또한 밑에 후배들을 또 발치를 합니다. 또 데리고 다니면서 그들한테 일을 맡기고 또 주위의 분들한테 이 사람을 믿어주라. 내가 신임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사람을 끌어주고 땡기고 이렇게 하죠. 저도 이제 제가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우리 교회를 또 세우면서 있어서 또 같이 하자, 또 나누자. 지금 현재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은 상담 사역을 해보니까 하고 있는데, 제가 상담 사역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상담 사역을 해보니까 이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전국 상대로 하다 보니까 폭도 넓고요. 예, 그리고 인원도 많이 필요해요. 인원이 혼자 가지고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는 지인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관심이 없어요. 한마디로 은사가 없는, 상담은 은사가 없는 사람은 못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또 아는 지인한테 계속적으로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에베소서를 마무리 지었는데 이 와중에 늘 성령과 악영의 싸움 가운데 우리가 영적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놔놓고 참으로 볼 수 없는 추악한 광경을 보고 이 영적 싸움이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주님, 전신갑주로 모든 것을 무장하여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